여보, 오늘 퇴근길에 로또 좀 사와.
갑자기 로또는 왜? 당신 그런 거 싫어하잖아.
다 이유가 있어. 더도 말고 딱 한 장만 사와봐.
무슨 돼지 꿈이라도 꾼 거야? 그럼 사야지. 한 장이면 되겠어?
그냥 한 장만 사줘. 한 장에 얼마지? 만 원인가?
오천 원이야. 그럼 그냥 만 원어치 사갈게. 로또 진짜 오랜만에 사는 거 같네.
돼지 꿈은 아니고 어제 뭔가 꿈을 꾸긴 했는데 생각할수록 뭔가 이상한 것 같아서 로또라도 한 장 사봐야 할 것 같아.
그래, 알겠어. 그거 무슨 꿈인지 이야기하면 약발 떨어진다더라. 누가 물어봐도 절대 무슨 꿈인지 말하면 안 돼? 오늘 이따 퇴근길에 로또 사서 갈게.
아직 아무한테도 꿈 내용 이야기 안 했어. 내가 평소에 꿈 잘 안 꾸는 거 알지? 근데 오늘 꿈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이상한 것 같아.
괜히 부정 타니까 로또 발표되는 토요일까지 나한테도 이야기하지 말고 있어봐. 무슨 꿈인지 진짜 궁금하다.
제가 평소에 꿈을 잘 안 꾸는 사람인데 그날은 정말 꿈이 이상했어요. 아주 어릴 때 살던 단독주택 집 앞마당에 갑자기 헬리콥터 여러 대가 한 번에 내려오더니 제가 아는 모든 전직 대통령들과 심지어 미국의 오바마 트럼프 대통령도 같이 저희 집 앞마당에 찾아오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도 꿈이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서 뭔가 기분이 좀 이상했죠. 개꿈인가 싶어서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도 회사에 출근하고 난 뒤에 계속 생각이 나면서 보통 꿈은 아니구나 싶었죠. 평소 저희 부부가 로또를 잘 사지 않는데 그때 정말 오랜만에 로또를 만 원어치 구입했고 그게 무려 이 등에 당첨되었죠. 일 등이었으면 수십억이었는데 이 등이라 그 정도는 아니었고 세금을 떼고 나니 오천만 원이 채 안 되는 돈이었어요. 물론 그래도 우리 부부 한 사람의 연봉에 해당하는 돈이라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와, 나는 아직도 믿겨지질 않네. 꿈 아니지? 당첨금이 갑자기 사라지거나 그런 거 아니지?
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셔. 누가 들으면 일 등이라도 된 줄 알겠어. 그렇게까지 큰 돈도 아니니까 평소처럼 일이나 열심히 하자.
그건 그렇지. 근데 우리 당첨금으로 뭐 할 거야? 생각해둔 거라도 있어?
뭘 하긴 뭘 해. 우리 집 대출금 갚아야지. 그거 다 대출 갚는 데 써도 아직 이억 넘게 남은 거 알지?
하긴 대출이 많으니까. 진짜 이러다가 평생 대출만 갚다가 세상 떠나는 거 아니야? 다 갚지 말고 우리 조금만 쓰자.
안 돼. 대출 갚아야 한다니까? 그래야 조금이라도 한 달에 갚는 돈이 줄지. 일 등이라도 됐으면 당신 외제차 한 대 뽑아주고 했을 텐데. 이 돈으로는 사치 부리기 힘들겠다.
아, 여보 그러지 말고 우리 딱 백만 원씩만 쓰자. 이렇게 다 갚아버리는 건 너무 아깝잖아.
그럴까? 그럼 딱 백만 원만 쓸까? 생각해보니까 양가 부모님들 식사 대접이라도 한 번씩 하자. 로또 당첨된 것도 어차피 알게 되실 텐데.
그럼 우리 부모님은 말고 장모님 장인어른만 사드려. 우리 부모님은 밥 사드릴 필요도 없으니까.
아, 왜 또 그래? 저번에 화해하고 잘 지내기로 했잖아. 어머님, 아버님도 미안하다고 사과했으니까 당신도 이제 그만해.
그만하긴 뭘 그만해? 우리 엄마 아빠는 전혀 반성하는 것도 없어. 이게 한두 번도 아니고 난 평생 용서 못할 거야. 그것만 아니었어도 우리가 결혼할 때 대출 그렇게 많이 안 받아도 됐어.
알겠어. 그래도 식사 한번 대접하는 건 별로 대단한 일도 아니잖아. 당신이 이따 연락 한번 드려봐. 주말에 저녁 식사 한번 같이 하자.
아, 진짜 싫은데. 그냥 처가 쪽 식구들만 챙기고 살면 안 돼?
저번에도 어머님이 나랑 결혼하고 당신이 변했다고 뭐라 하시잖아. 나쁜 며느리 만들지 말고 그냥 기본만 하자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소고기 같은 거 말고 적당하게 돼지갈비나 먹으러 가자.
저희가 이 년 전에 결혼했는데 그때 남편과 시댁 식구들 사이에 좀 문제가 많이 있었어요. 남편이 이십 대 중반에 첫 취업했을 때부터 시어머니가 남편 월급을 관리해 주셨고 남편은 매달 오십만 원씩 용돈을 받아 쓰고 있었거든요. 매년 조금씩 오르긴 했어도 남편 연봉이 사천에서 오천 정도고 무려 칠 년을 어머님이 관리를 해주셨으니 매년 삼천씩만 모았어도 이억이 넘잖아요. 저희가 결혼한다고 인사드리고 남편이 어머님에게 신혼집 장만해야 하니 자기 월급 모아놓은 거 달라고 했는데 그때 처음으로 알게 된 거죠. 어머님이 남편 월급에서 모아놓은 돈이 단 한 푼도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자 같은 건 빼고 월급에서 남편이 그동안 받은 용돈도 빼고 단순하게 계산해봐도 이억인데 어떻게 한 푼도 없다고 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어머님은 사기를 당했다, 주식에 투자했다가 날렸다 등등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셨지만 남편이 통장 내역을 보여달라는 요구를 끝까지 거절하시더라고요. 돈 앞에서는 부모 자식도 없구나 하는 걸 처음으로 느끼게 되었고 남편은 부모와 인연을 끊고 살겠다고 선언했죠. 실제로 결혼하고 일 년 반 넘도록 연락 한 통 안 하고 지내다가 저희 집으로 시부모님이 찾아와서 잘못했다고 싹싹 빌어서 요즘은 가끔 한번 연락 정도만 하고 지냈어요. 비록 안 좋은 일이 있긴 했어도 부모 자식 인연 끊고 사는 것이 내심 안타까워서 남편이 관계를 회복하길 바랬어요.
방금 동훈이한테 들었는데 주말에 같이 저녁 먹자고? 우리야 좋지. 나도 언제 한번 너희들 부르려고 했었는데.
네, 남편이 어머님 아버님 모시고 갈비 한번 먹자고 해서요. 그럼 토요일에 시간 괜찮으시죠?
우리야 좋지. 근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아무 이유 없이 먼저 연락해서 밥 먹자고 하진 않았을 텐데.
그냥 밥만 먹는 건데요, 뭐. 꼭 무슨 일이 있어야 먹나요?
우리 얼굴도 다시는 안 보고 살겠다던 동훈이가 해가 서쪽에서 떴는지 먼저 연락해서 밥 먹자고 하잖냐. 아무 일도 없이 먼저 우리한테 연락할 애가 아닌데.
아, 그게 사실 별일은 아닌데요. 얼마 전에 저희가 로또 당첨이 되어서 그냥 부모님들 모시고 식사 한번 대접하려고요.
로또? 너희들 로또 됐니?
일 등 아니에요. 이 등이에요. 이 등. 세금 떼니까 얼마 되지도 않더라고요. 전부 집대출금 갚는데 보태서 이제 남은 돈도 없어요.
누가 달라고 하니? 너도 참 진짜 사람을 어떻게 보고. 내가 아무리 예전에 잘못한 게 있다고 해도 그렇지 돈 달라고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나저나 로또 됐으면 밥도 좀 비싼 거 사줘야 하는 거 아니냐? 맨날 가던 돼지갈비집이야.
남편이 거기 좋아하거든요. 소고기 드시고 싶으시면 장소를 옮겨도 괜찮아요.
아니야 됐다. 돈 내는 사람들이 가고 싶다는 곳으로 가야지. 근데 말이야. 요즘 우리 집 냉장고가 좀 오락가락 하더라고.
아, 그러셨어요?
그래, 자꾸 음식 넣어두면 빨리 상하고. 얼마 전에는 냉동실도 한 번 녹아서 에이에스까지 불렀다니까. 냉장고도 새로 살려고 알아보니까 삼백만 원도 넘더라.
그러게요. 냉장고도 비싸긴 하더라고요.
내가 에이에스 수리 기사한테 물어보니까 고쳐 쓰는데도 한계가 있대. 우리 집 냉장고가 너도 알다시피 십 년 다 된 고물이잖니. 당장 돈도 없는데 참. 로또는 우리처럼 급한 사람이나 되었어야 하는 건데.
아, 맞다. 어머님 말씀 듣다 보니 저희 친정에 냉장고 하나 선물해드려야겠어요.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주말에 저희가 바빠서요. 밥은 다음에 같이 먹어요.
응? 우리 집 말고 너희 집에?
네, 저희 부모님이 우리 결혼할 때 혼수 다 맞춰주셨잖아요. 그때 제 돈으로 집 사고 한 푼도 안 남아서 엄청 고생했었는데 지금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그래? 그럼 뭐 그렇게 해야지. 우리 밥은 언제 먹니? 오랜만에 한우나 한번 먹자.
저희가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당분간 바빠서 힘들 것 같긴 해요. 사람 본성이 그렇게 쉽게 바뀌진 않나 봅니다. 남편 말대로 다시 시댁이랑 인연 끊고 살기로 했어요. 저 같으면 미안해서라도 자식한테 뭐 사달라는 말을 못할 것 같은데 꽁돈 생겼다는 소리에 바로 갖고 싶은 것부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혹시나 하고 기대를 했지만 그냥 저희 앞길이나 신경 쓰고 살아야겠어요. 남편도 그럴 줄 알았다며 돼지갈비도 아까우니까 앞으로 진짜 연락하지 말자 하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